오월 가족의 달을 맞이해 가족과 함께 풍성한 문화탐방을 원하신다면 답십리 촬영소 영화 전시관에서 옛날 영화 소품도 둘러보고 영화 한 편을 무료로 관람해보는 건 어떨까요? 옛 답십리 촬영소는 홍상수 감독의 부친인 홍의선 선생이 영화 산업을 육성하고자 현재 동답초등학교 자리에 스튜디오 두 개와 연기실, 그의 부대시설 등 단층 건물로 지은 그 당시 영화 촬영의 최고의 명소이자 한국 영화의 산실이었다고 합니다. 이곳에서는 천구백육십사 년도 작품인 김진규, 김보애 주연의 부부전쟁을 시작으로 천구백육십오 년 이수일과 심순애, 천구백육십육 년 나운규 일생, 천구백육십육 년 민검사와 여선생, 천구백육십칠 년 청사초롱 등 팔십여 편의 영화가 제작되었다고 합니다. 천구백육십구 년 이만희 감독의 생명을 마지막으로 답십리 촬영소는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졌습니다. 흔적은 존재하지 않지만 촬영소 고개와 촬영소 사거리, 그 지명은 현재까지도 이어지고 있습니다. 답십리가 존재하는 한 답십리 영화 촬영소는 답십리의 과거와 미래를 아우르는 유산으로 영원히 남을 것입니다.